아, 오늘은 분당메모리얼파크를 찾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데가 헤리티지 봉안당, 유일하게 분양 중인 곳이고요. 마침 영구차가 내려오고 있고, 이곳은 가족 납골묘, 연예인들이 많이 잠들어 계시죠. 네, 유명한 곳입니다. 워낙 드라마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 네, 바닥에 가족 단위로 이렇게 모신 납골묘 어, 위치가 되겠어요. 여기는 뭐 최근에 스카이캐슬 등 워낙 많은 네, 드라마 영화의 촬영장으로 유명했었죠. 아, 아쉽지만은 지금은 분양이 마감되었고요. 아, 이쪽 구역은 예, 오래전에 매장되어 네, 봉분이 있는 곳이고요. 아, 이곳이 네, 유명한 오크힐 전경입니다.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곳이 이번에 새로 신규 조성 중인 네, 가족묘. 아직은 공사가 마무리 안 돼서 예, 얼마 후 분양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